자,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 경북 울진군 금강송면입니다. 어, 우리 토지로 들어간 입구 아주 맑은 하천가의 모습입니다. 자, 잠시 한번 보세요. 조금만 보고 현장 올라갈게요. 지방도로 옆쪽으로 붙어있는 하천의 모습이 정말 장관이다 싶을 정도로 물이 상당히 맑습니다. 소나무도 되게 이쁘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한 폭의 그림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만나보시는 매물 경북 울진군 금강송면입니다. 어, 지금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하천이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간간히 한 번씩 와보지만은 어, 울진군, 특히 뭐 금강송면 이쪽 방면은 물이 정말 좋다라는 생각을 늘 합니다. 항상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서 나가는 현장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맑고 청정한 지역이다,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진입도로 한번 확인해 보고 본토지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는 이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 지방도로입니다. 지방도로가 하천가 옆쪽으로 붙어 있고 어, 휘 감아서 우리 토지로 올라오는 진입 구간입니다. 천천히 돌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주차를 해놓은 이 위치는 오늘 토지 주인, 매물 주인의 건축물입니다. 펜션이라고 하시네요. 어, 펜션 뒤편으로 해서 우리 토지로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단부에 어, 사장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집을 한 동 지어 놓으신 모습을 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 사유지이기 때문에 우리 토지하고 상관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들은 지방 도로에서 휘 감아서 올라와서 펜션 뒤편으로 해서 본 토지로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밟고 들어가는 이 구간은 오늘 토지 주인분의 땅입니다. 어, 이 땅 전체 한 덩어리인 땅을 분할해서 약 오백에서 한 육백 평 정도 분할해서 파신다고 하십니다. 향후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건축물은 지금 현재 펜션입니다. 펜션 뒤편으로 해서 이렇게 토지까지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로는 다 내주기로 하셨어요. 자, 천천히 한번 보세요. 자, 상단부에 지금 어느 정도 토목 작업이 되어 있는 저 산자락 아래 있는 토지가 오늘 매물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도로로 사용될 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감아서 토지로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구간은 지금 현재 비포장 구간으로 되어 있는데, 어, 토목을 하고, 어, 아직 시멘트 포장이 안 된 상태입니다. 나중에 건축을 하시기 전에 시멘트 포장까지 다 하셔야 될 걸로 그렇게 보여지는 토지입니다. 포장은 해야 되죠, 그죠? 계속 쓸려 내려가니까.
자, 이렇게 다니는 구간은 어, 하단부에 보시면 여기 지금 고추밭이 있습니다. 이 고추밭 역시도 오늘 토지 주인분의 땅이기 때문에 어, 고추밭을 사이로 올라가는 이 진입 구간, 우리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 구간의 도로는 이 사장님께서 내주기로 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면적이 대략적으로 천천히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여기에서부터 이제 휘 감아서 본 토지가 됩니다. 한 오백에서 한 육백 평 정도 잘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앞쪽은 아닙니다. 앞쪽은 아니고 원래 이 펜션하고 고추밭하고 우리 토지하고 한 덩어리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런데 여기에서 잘라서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어, 이 구간은 통행을 할 수 있도록 열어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현재 우리가 거래되는 면적은 이 석축이 쌓여있는 이 구간부터 해서 법면, 그 다음에 상단부에 본메인 건축물이 앉을 위치까지가 거래되는 면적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내려앉아 버렸네, 그죠? 확인하세요. 체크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석축이 되어 있는데 어, 여기는 조금 쓸렸다. 나중에 재정비를 한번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집을 지으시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시멘트 포장은 다 해야 되겠죠. 아, 오백에서 육백 평 정도 되는데 어, 실질적으로 이 법면 구간이 좀 많이 깎아 먹었어요. 법면이 올라가 보면 오륙백 평이 안 나옵니다. 이 전 구간이 이제 다 했을 때 오백에서 육백 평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법면이 많이 차지하는 바람에 상단부에 가면 오륙백 평의 면적은 나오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구간도 지금 또 많이 깎아 먹었잖아, 그죠? 요렇게. 자, 그리고 드론에서 대략적으로 확인을 하셨겠지만은 하단부에 어, 우사입니다. 우사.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지금 현재 소는 한 네 마리 정도 있어요. 네 마리 있고 냄새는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나중에 답사 오실 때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걸로 보이집니다만은 현재 냄새는 뭐 전혀 안 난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소를 더 먹이지를 못한대요. <laughs> 소를. 여기 워낙 청정한 지역이라서 소를 더 들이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어, 토지 보실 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냄새는 안 납니다. 사람들이 살고 있잖아, 그죠? 냄새가 많이 나면 저 시설을 못 쓰겠죠. 자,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보면 조금 더 진행하겠습니다.
뷰는 정말 좋네요. 올라와 보니까 앞으로 내려다보는 맛이 정말 좋다. 한 바퀴 돌아보고 앞으로 내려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면적입니다. 요렇게 해서 산자락 아래까지 요렇게 지금 땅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오백 평, 육백 평 안 되잖아, 그죠? 그 여기에 있는 법면도 많이 잡아먹었고, 어, 실질적인 하단부 법면, 고추밭 위로 법면, 이렇게 해서 땅을 좀 많이 잡아먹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상단부에 남아있는 면적은 그렇게 크지는 않다. 주택 한 동 안 칠 정도, 그 정도 사이즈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붙어있는 임야, 우리 토지 뒤쪽으로 바로 붙어있는 임야 오백만 평 이상의 국유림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쪽에도 조금 있어요. 토지가 조금 있는데 뭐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 조금 아직까지 물고 있다 생각하시고 바로 뒤로는 국유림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쪽 라인 한번 따라 볼게요. 그냥 집 지을 땅이에요. 사장님들 보시고 농사 지을 땅은 절대 아니고, 우리가 뭐 이렇게 비싼 금액을 주고 농사 지을 땅을 매입할 이유도 없고 그냥 집 지을 땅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지금 좀 암반이 보이네요. 바위입니다. 바위. 암반이 보이고 뭐 크게 더 이상 유실이 되지는 않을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하단부에는 암반이 박혀 있네요, 보니까. 자, 저기 상단부에 상단부에 묘지 시설이 한 개 있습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육백 평 정도, 오백에서 육백 잘라서 주신다니까 대지 한 백 평까지는 어, 전용을 할 수 있다. 그 속에 뭐 스무 평이든 서른 평이든 건축을 하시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하단부에도 어, 저쪽에 보이는 구간 저기까지가 본토지의 경계입니다. 밑에 아랫집 사장님 땅이고 요렇게 법면 처리가 되어서 저기서부터다, 그죠? 저기 고추밭 위에서부터 해서 이렇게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한 덩어리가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고 있는 view입니다. 어, 앞쪽에 뭐 캠핑장이 있었고, 우리 사장님 여기 펜션이 있고, 저기도 펜션이 하나 있고, 어, 여기는 몇 집 안 사는 것 같습니다. 조용한 시골 동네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딱 집터네요. 보니까 한눈에 봐도 집터다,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이 주위에서 제일 높은 곳에 앉아 있는 땅이 아닌가 싶네요. 나머지 전답된 대지들은 하단부에 앉아 있고 우리 토지가 제일 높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물이 앞에 흐르고 있습니다. 저렇게. 자, 저렇게 나가는 겁니다. 자, 본 토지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매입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토목 작업을 조금 더 손을 봐야 되겠죠. 토목 작업을 조금 더 손을 보시고 어, 건축을 위해서 그렇게 큰 동은 뭐 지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한 스물다섯 평 정도 해가지고 전원생활 하시는 그런 집터로 사용되어야 될 걸로 보여지는 토지였습니다. 어, 추가적인 토목 작업은 조금 더 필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법면이 좀 많이 깎아먹는 바람에 좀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바닥에 앉은 토지 같으면 평평한 게 육백 평이면 꽤나 컸을 텐데, 이 경사면 상단부에 앉아 있는 토지다 보니까 법면들, 법면으로 사용된 부분이 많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 절반도 나오겠나 싶습니다. 한 이백 평, 이백오십 평, 이백오십 평도 안 나올 것 같은데요. 한 이백 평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나머지 조금 법면에서 잡아먹은 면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간략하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토지는 작고 주위의 풍광은 좋고 이렇다 보니까 토지 위주로 찍은 것보다 <laughs> 풍광 위주로 찍은 게 더 많아 보이네요. 나중에 추가적으로 뭐 밑에 여기 고추밭 경작되어 있는 부분 어, 매입하실 분들은 여기 사장님하고 직거래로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이 주위에 지가가 저기 지방도로 옆에 앉아 있는 토지들의 가격이 한 삼십만 원 합니다. 처음에 우리 사장님께서 저보고 삼십만 원 받아주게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laughs> 제가 안 왔어요. 사장님이 그걸 왜 삼십만 원 받습니까? 저는 제일 먼저 이제 우려했던 게 상단부에 올라앉아 있고 법면이 많이 들어갔다라는 점을 대충적으로 감을 잡았고, 또 한 가지 저기 우사가 있기 때문에 어, 냄새는 안 나지만 도심에 계시는 분들은 이왕이면 우사, 우사가 없는 위치에 들어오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게 좀 마이너스가 되고 이 법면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은 제가 자신이 없고, 나중에 혹시나 가격이 절충이 되면 연락 주십시오 하고 그냥 묻어놨던 거예요. 묻어놨는데 최근에 전화 오셔서 그럼 내가 한 돈 십만 원 빼지 뭐, 빼가지고 한 이십만 원에 거래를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점도 참고해서 보시고 한번 검토 한번 해보세요. 어, 법면이 깎인 부분하고 앞쪽에 지금 우사가 있는 점 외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풍광도 좋고 지대가 높아서 아래쪽 하천도 좋고 지방도로 바로 옆이라서 다 좋네요. 보니까요. 꼼꼼하게 토지 보시고 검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어, 요걸로 해서 오늘 본 방송을 마치고 다음 토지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휴일 내일 하루 푹 쉬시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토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땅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